저는 제가 롱패딩 입게 될 줄 몰랐는데 입게 되더라고요. <laughs> 아 맞다, 거치도 안 챙겼다. 내가 저 병원을 꼭 가야겠지? 여러분 아직 달도 이렇게 떠 있어요. 물론 달은 맨날 떠 있긴 한데 또 아, 출근하기 싫어. 출근하기 싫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나만 그래? 나 3시간? 아니, 안 했었는데? 내가 이거 어떻게 써야 되냐, 이 고민아. 오래 걸리는 거야. 왜 그렇게 오래 걸려? 그리고 책에
A few moments later.
아, 이렇게 해가 떠 있을 때 출근을 하니까, 아니 뭐라는 거야? 해가 떠 있을 때 퇴근을 하니까 감회가 남다르다 야. 근무하다 말고 가는 것 같아요. 퇴근하고 와서 씻었는데 진짜 약간 무슨 기분이냐면 일을 하다 만 느낌? 저는 진짜 확실히 데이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전 실습할 때마다 느껴요. 데이가 진짜 좋다고. 왜냐면 일찍 끝나는 것도 일찍 끝나는 거고, 그리고 오늘 유난히 좀 솔직히 할 게 없었어요.
안 된다고 하는데 정말 반영이 안 될까 싶기도 해요. 안 되겠죠? 그래서 무슨 문제가 나올지 몰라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바빠요. 근데
지금 이 실습을 하고 있는데 팀플이 많이 밀려가지고 지금 팀플만 해야 되는 게 4개거든요. 다다음 주가 이제 발표인데 다음 주까지 다 끝내야 되는데 이번 주는 실습이라 다들 바쁘고 아무튼 막 정신이 없어요. 근데 이제 실습하면서 또 겁나 잘 먹어가지고 살이 또 올랐어. 저 이번 실습 때 보시다시피 정말 잘 먹고 있거든요. 아, 선생님이 절대 쪄서 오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이미 조금 쪘어요. 머리가 원래 퍼먹기가 있는데 그렇게 계속 머리망을 하고 있다 보니까 더 빠글빠글해지네. 여러분, 제가 누워있다가 릴스를 보는데 좀 급발진이긴 한데 저 앞머리 자를 거예요. 근데 미용 가위를 기숙사에 두고 와서 가위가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잘라볼 거예요. 급발진인가? 아, 그냥 자르지 말까? 아니 근데 지금 너무 길러서 자르긴 해야 되는데 아, 자르지 마. 그냥 자르지 말까? 냅둘까? 아니 근데 자르긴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길렀는데. 가운데 앞머리가 여기까지 잘랐어. 어떡해. <laughs> 앞머리 진짜 와. <laughs> 너무 짧게 잘랐나봐요, 여러분. <laughs> 어떡해요, 여러분. 저 진짜 괜히 잘랐나봐요. 제가 릴스 보다가 앞머리 있으신 분이 너무 예뻐서 급발진으로 자른 거긴 한데요. <laughs> 저 그냥 이러고 다닐게요. <laughs> 아, 고등학교 때 같다.
까꿍.
생얼 이게 뭐하는 짓이야 지금. <laughs> 나 기린 친구 반응 한번 봐봅시다.
짜잔!
뭐야, 안 끝났어? 아유, 저기서 혼자 되면 안 돼요. 봐봐.
아, 근데 망했어. 너무 짧게 잘랐어.
아이고, 아이고.
더워?
나 힘들어. 와, 씨, 여기 뭐야, 찜질방이야?
그니까 괜히 켰다. 나 추울 줄 알고 켰는데?
밀가루 덩어리들.
나트륨 더 단백질.
야, 근데 솔직히 이 정도 단백질.
매운데 너무 맛있다.
If you could just stop by the booth for a little, I don't know, it would mean a lot to me.
As you may have noticed, there is a slight twist to this kissing booth. The people you will be kissing are hot.
근데 엽떡은 진짜 맛이 달라. 매운맛 바다.
지점마다.
응, 아니.
아, 매운맛 바다. 저런 거 있어? 한번 할 거야? 아, 저런 분위기야. 날 듯? 오, 쟤네 뭐야?
가 나와.
해야지.
Give this guy 2 minutes, eh?
Happy for your bestie successes. For me, that was right, Olivia?
나 이거 먹을게, 이렇게.
Oh, yeah.
어, 노아, 노아다.
<laughs> Sorry, But until it just didn't.
어, 진짜 진하게 아니야?
Was it, Noah? Was it just a kiss? It cannot just be another one of your conquests.
Is that what you think of me? You are the only girl who doesn't.
으쌰.
아. 응.
근데 이거
아. 계란을 까기 위해 내 카메라를 내던진 빌런.
각도를 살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고맙지. 이상하게 소원이랑 뭘 하면 자꾸 이런다? 내가 봤을 때 소원이랑 나랑 뭐가 안 맞아 지금.
A few moments later.
나는 가기 싫어.
우리 어차피 근데 짜장면 먹으러 가.
아, 부럽다. 혹시 거기 우리 집 근처에 있는데?
어, 맞아, 맞아. 같이 너 언제 갈 건데?
5시 반.
어.
미안하다.
아니, 야, 봐봐.
야, 뭔가를 하면 진짜
소원이랑 그래. 소원이랑 나랑 뭐가 안 맞는다니까, 지금? 우리 빨리 한번 해봅시다.
뭐 적으면 돼?
좋았던 점이랑 아쉬웠거나 개선할 사항.
제 집중한 거 봐.
뭐야? <laughs>
왜?
야, 야, 소원이가 조금만 달라 했더니 이만큼 줬어. 보이냐?
뭐야?
야, 소변 검사도 이렇게 안 나오겠다.
야.
약간 뭔가 느낌이 이사하고 먹는 느낌이야.
맛있으면 내일도 온다.
죽였다.
잘 먹었어, 그런 거야? 늘려난 거?
어릴 때 짬뽕 금지령 내렸어, 엄마가.
응. 옛날에 신전도 매워가지고 진짜 물에 응, 씻어 먹었어.
진짜?
너무 매워서.
근데 앞머리 넘긴 게 더 나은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고소해. 어.
하버드 입학했을 때도 떠들썩하겠는데 뭘 또. 크리스마스 파티 겸해서 간단하게 준비할게요. 밥은 먹었어?
왜 구라친 거야?
아빠.
아빠가 좀 심해, 그게.
응. 학벌, 공부.
그래서 아빠를 만족시켜주기 위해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거짓말했어.
저걸 믿었네.
믿지.
그치.
왜냐면 제가 사기를 쳤거든.
야, 맞아.
진짜 하버드에 다니긴 다녔어.
맞아. 수업도 다 그러고.
응. 그래서 제가 명예훼손? 약간 그런 걸로 거짓말 쳐 사기 쳐가지고 그걸로 돈 엄청 물어줘야 돼.
음.
저랑 제일 친한 친구가 뉴델리에서 온 니샤하고 도쿄에서 온 후지와라인데 둘 다 자기 나라 수상이 될 거예요. 언니.
야, 빠그리 가자.
야, 빵월이야?
응.
나 얘랑 하이파이브 좀 할게.
그래. 키가 상당히 짧네요, 여러분. 그쵸? 가자, 민지야.
야, 너 서봐. 너, 야, 너.
테라스래요. 아, 테라 맛없는데. 카스가 맛있어요, 여러분. 테라 맛없어.
파스가 좋아하는
민지 안녕.
이게 저 너 무슨 폰이야?
나?
이게 세 개 들어가 있는 게 뭐지?
어쨌든 저번에 실습 가는데 환자분이 여기서 막내가 누구야?
응.
이러는 거야.
응.
내가 아, 아버님 저예요. 내가 막 그랬어.
응.
나 특유의 환자들한테 내는 목소리 있잖아.
어.
그랬더니 어? 네가 막내야? 네가 여기서 덩치가 제일 큰데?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속을 막 부글부글 끓는데 아, 아버님 덩치가 무슨 상관이에요? <laughs> 막 이러고 넘어가는데 내가 병실 나오자마자 밤길에서 마주치지 말자. 그래서 막 내가 아버님한테 저 듬직하죠?
어.
이랬더니 그 다음부터 막내 왔네?
어.
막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아, 대박.
내가 맞아요, 덩치 큰 막내 이러는데 그래서 옆에서 랑 같이 했는데 존나 쳐웃고 내가 웃기냐? 이러고 재밌냐? 이러고.
너 오늘 적은 거 있잖아.
오늘 좋은 거 없어.
너 아까 전에 찾아본 게 뭐였지? 네이버에서? 어.
그거 자궁 이형성증인가? 질염 284.
갑자기요, 근데 MBTI요?
어머, 나 하나도 안 했네?
뭘?
얘들아, 이거 좀 해주라.
뭔데?
설마 논문은 아니겠지?
뭐? 설마 또 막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설문지.
아!
아, 나 너 설문 진짜 저번에 하다가 진짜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잖아.
또 해야 돼?
아, 까먹고 있었어.
설마 뭔데 이번에 주제가 뭐야?
아니, 논문을 맨날 써.
아니 논문 또 해? 논문 또 해?
이건 진짜 동아리.
그럼 저번엔 가짜 동아리였어? 아니 너네 학술제 끝났잖아.
어, 우리 맨날 논문 만들어.
근데 왜 또 해?
매 학기마다.
유빈이 눈물을 흘린다.
눈물을 흘린다.
아, 와이파이. 와이파이 비번 아신 분? 아, 졸려. 낙상, 위험, 평가도? 그거 소변백 교육하라고 한 게 감염 위험성 얘기였어?
네. 네.
아니면 낙상? 감염 위험성.
Adiós.
우리 다 갬플 중.
근데 뭔가 왜 까먹고 미안, 말 하다 나왔다.
Oh my god.
맛있어?
응.
뭐야, 뭐야. 유부야?
응.
맛있겠다. 나 마라탕에 유부 지금 처음 먹어봐.
에? 진짜? 진짜?
응.
개맛있어. 야, 근데 이건
음.
一方、弱い順なら役の優劣が真逆になる。より弱い役を作った者が勝だ。限界までやってもらおう。
なるほど。手が弱くてもお金の駆け引き的にユネタが不利。勝ち目は皆無と言ってもいい。資金がレイズで相手を威圧することが。
ゲームなら相手と同じ額を持っていなくても勝負できるじゃないか。
バカでもわかる理屈だわ。差がありますね。おそらくマユーダ先輩はまだまだ余力がありますよ。でないので。
豚の場合、より強いカードを1枚。
2枚チェンジします。
1枚チェンジ。これでエースを残しているかもしれない。弱い順を試してやる。10枚ベッド。
야, 지금 몇 시냐?
3시.
이거 너 진짜.
어, 레이셜 리그.
진짜 얘네 왜 여기 1시잖아, 1시! 아, 진짜 짜증나.
12시인데?
1시라고.
12시야.
12시 57분이야.
57분이래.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잠깐만, 잠깐만. 어, 씨발, 정신없어, 진짜. 아, 진짜 개 아파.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내가 편집해준다니까, 민지야.
야, 쟤 나가라 그래, 쟤.
괜찮아, 너네 사이에 자도 돼?
안 돼.
알겠어. 난 여기 불쌍하게 이러고 잘게.
불쌍하게 이러고. <laughs> 혜빈아, 잘 자.
민지야, 너 왜 찍고 있어? 이거 사생활 침해야.
니 진짜 내가 다른 사람들 알고 유혜빈한테 이런 소리 들으니까 어이가 없다, 내가 진짜.
이거 사생활 침해야, 너.
어, 넌 오생활 치매야. 잘 자.
넌 육생활 침해해, 그럼.
넌 칠생활 치매해, 그럼.
그럼 넌 치매 환자 해.
야!
넌 꺼주는 거 아니야?
어? 그거 너 깎을 수 있어. 너한테 버튼 있어, 그거. 파티 피플! 우후! 야따따따따 야호! 우후! 우후! 무슨, 그러니까 어디 남자애?
그 걔 기우.
기우?
もしもし大丈夫ですか? 알아 알아? 어때?
진짜 열심히, 진짜 열심히 한다.
나 진짜 똑같지 않아? 시노부랑?
네가 진짜 똑같으면 사람들이 댓글로 알려주지 않을까? 네가 똑같은지 아닌지. 그냥
여러분 똑같죠? <laughs> 피콩이에게 한 표를 부탁드려요.
もしもーし、大丈夫ですか？
아, 똑같지 않아 진짜 신호부?
아, 몰라. 잠이나 자. 이게
아, 신아!
<laughs> 아니, 알겠는데
도대체 언제 잘 거야?
그 뭐지?
잘 거야?
아니, 자야지 얘들아 우리.
그치?
언제?
아, 지금 하고 있어. 기다려봐. 할 거야?
<laughs>
もしもし。大丈夫ですか? 에라이.
아니야, 우리 아무 말도 안 했어.
もしもし。
근데 진짜 얘들아.
大丈夫ですか?
もし
아니 얘들아.
大丈夫ですか?
아니 얘들아. 아니 병든 신호부 아니야.
무슨 병든 아, 비슷하다, 비슷하다, 비슷하다.
아니 비슷한데 우리 언제? 아니 너는 병든 닭 같다고.
닭이랑
좀더 그거.
그거가 되는데 이게 안 돼.
대나무 헬리콥터!
진짜 잘한다.
도레마.
근데 얘들아 우리 언제 자?
또 우리 못 따라할 수 있을 거야, 얘들아.
짱구 같지?
아 근데 나 이제 자볼게 얘들아. 진짜 너무 졸. 이제 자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잔다고? 갑자기 어까 잘 거야?
야, 오케스트라 다시 해봐.
아니 근데 잠시만. 야 누가 죄인인가를 나는 <laughs> 죄인인가?
자, 오케스트라 시작.
아, 잠이나 자. 뭘 또 오케스트라야.
빨리 시작.
어.
아, 좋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뭐야? 너가 알토야 소프라노야?
아, 너가 알토를 잘한다.
그래, 너 소프라노 해. 오.
너 근데 솔직하게 담배 피지? <laughs> 왜 쇳소리가 나?
아니. 혜빈 씨, 아침 공기가 어때요? 아우 졸려. 어머 깜짝이야. 졸려. 얘들아 실습 고생했다.
좀 둘러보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고생했어, 민지도. 민지의 빠른 업로드 기대할게요.
아, 나 진짜. 근데 그거 알지? 학교 가면 더 바쁜 거.
아,
근데 실습이 덜 바빠? 어, 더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묻은 거야. 근데 너무 더럽네 이거.